온 세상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에스겔 삼십팔 장 결론 부분 십사 절부터 끝까지 어, 마곡 땅의 곡의 공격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 어, 이름으로 어, 인생아 너는 마땅히 예언하여 고, 곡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그날에 내 백성 이스라엘이 평안히 거할 것을 네가 어찌 어, 아, 아지 못하겠느냐. 어, 이게 보면 에, 내 백성 안전히 거할 때 너는 알지 못하겠느냐인데, 그때는 안다는 걸 아지라 하는 건지 아니면은 리을이 빠진 건지 알지 못하겠느냐. 어, 내가 내 고토 극한 북방에서 오리니 너와 및 많은 백성, 어, 요 곡과 어, 카르텔들 그런 백성이 함께 에, 하야 다 어, 말을 타고 큰 떼와 능한 군대를 이루리라. 군대로 쳐들어오는 거죠. 곡아 너는 어, 반드시 에, 올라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을 칠 때에 구름같이 땅에 덮일 것이요, 어, 끝날에 에, 미쳐서 내가 너를 인도하여 내 딸을 치게 하리니 그때에 내가 너를 어, 징벌하고 내 거룩함을 나타내어 이방 사람으로 목도하게 하여 너희, 저희로 하여금 다 나를 알게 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내 적에 어, 내 종 이스라엘 선지자들을 빙자하여, 빙자한다 이랬는데 십칠 절에 어, 선지자를 어, 여기 보면 어, 주 여호와의 십칠 절, 십칠 절 히브리어로 그냥 보면 כה אמר אדוני אלוהים הבא אתה הוא אשר דיברתי בימים, 어, 그냥 선지자, 내종 선지자로 이렇게 빙자하야라는 거는 요즘은 빙자하야 이러면은 별로 좋은 뭐, 어, 의미는 아니죠. 예전에는 그런 의미를 안 썼는데 백십사 년 전에 마, 말한 사람이 내가 아니냐. 어, 저희가 그때 여러 해 동안 예언하기를 내가 너를 거느리고 와서 저희를 치리라 하였는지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 그때에 곡이 와서 이스라엘 땅을 친저 땅을 쳐서 어, 내 노가 그 내 얼굴에 나타나리니. 하나님이 이제 얼굴, 얼굴은 사실 뭐 앞 코인데 그 얼굴에 나타난다. 하나님이 노를 발한다는 거죠. 예, 그들이 쳐들어올 때 대개 내 투, 그, 그, 투기와 내 노가 맹렬할 때에 어, 내가 말하기를 그날에 반드시 큰 지, 디진이 이스라엘 땅에 있으리니 예, 뭐 이런 천재지변도 일어난다는 거죠. 바다의 고기들과 공중의 새들과 들의 점생, 점생이 짐승이죠. 및 땅의 기는, 예, 귀는, 귀는이 기는 파충류 같은 거, 버러지와 버러지가 파충류, 지면에 있는 로메시 있는 사람이 내 앞에 진동할 것이요, 모든 산이 어, 무너지며 언덕이 어, 떨어지며 모든 성이 땅에 무너지리라. 무너지리라가 무너진다. 폴, 나팔 이런 뜻이죠. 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반드시 내 모든 산 중에서 검을 불러 저를 친즉 각 사람이 에, 검으로 서로 칠 것이요, 또 내가 반드시 온역과 피로, 칼과 뭐 온역 그리고 피로서 저를 국문할 것, 심판한다는 거죠. 것이요, 내가 창일하는 폭우와 큰 우박과 불로 유황으로서 저와 및 어, 그 모든 떼와 함께한 많은 백성에게 에, 쏟을 것이요. 예, 그때는 쏟을 것이요 이렇게 했네. 이와 같이 내가 내 어, 존대함과 예, 존귀함, 큰 위대함, 가달, 내 거룩함, 카다시를 밝혀 여러 나라의 눈에 알게 하리니 우리가 어, 내가 여호와, 반드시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더라. 결국 이제 하나님께서 어, 대적들을 에, 다 치시, 친다는 건데, 이제 문제는 삼십팔 장이 쳐들어온다는 거예요. 이, 이 인간들이, 이 나라들이. 물론 이제 어, 우리가 성경을 이해할 때 어, 이것을 이제 국가적으로 이해하면 안 되죠. 오늘날 이스라엘이 국가적인 이스라엘로 이해하면은 그런 구약 성경만 이해하는 거고, 신약 성경으로 넘어오면서 어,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이스라엘, 영적 이스라엘로 되었죠. 이 신학적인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이거를 갖다가 국가적인 이스라엘에 쳐들어오는 자들을 어, 쳐, 어, 이렇게 대적해 준다, 그런 뜻으로 보기보다는 하나님 나라, 즉 어, 이스라엘은 하나님 백성이죠. 하나님 백성들, 성령과 말씀으로 회복된 백성들, 그 백성들을 쳐들어오는 세력들, 어, 오늘날 예, 어제도 말씀드린 그 카르텔 세력들, 어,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교회를 대적하고 하는 모든 이런 예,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세력들을 하나님이 쳐들어올 때에, 공격할 때에 에, 그 하나님 심판하신다. 그래서 오늘 이런 곡이 쳐들어오는 날을 어, 이야기하고, 그때 하나님 얼굴이 진노로서 그들을 어, 쳐부수고, 또 이런 모든 것을 하나님의 거룩함과 하나님의 어, 존대함이라 했는데, 이거는 가, 가돌, 크심, 위대함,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위대하심을 어, 인하여 어, 그런 대적들을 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어, 결국은 교회에 대한 어, 이런 어, 어떤 어, 공격과 이런 것은 예, 초자연적인 하나님이 직접 나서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교회에 대해서 우리가 뭐 우리가 나서서 어떻게 하는 것도 있겠지만 어, 성경은 명백하게 하나님 직접 예, 천재지변을 통해서 하늘에 막 유황과 비와, 여기 본문에 보면 어, 이십이 절에 보면 하늘에 유황과 비와 뭐 이런 것들 막 내리잖아요. 여기 보면 폭우와 큰 우박과 불과 유황, 예, 이거는 마치 뭘 이야기하느냐 하면 여러분들이 그 롯과 아, 그야말로 소돔과 고모라를 향해서 그 시대에 하나님의 어떤 진노가 임한 것처럼 예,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죠. 그래서 성경은 명백하게 하나님의 대적의 세력들을 심판하신다. 그리고 이러한 세력들을 천재지변 또는 뭐 하나님의 어떤 신적인 심판을 통해서 어, 마치 예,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한 어, 이런 천재지변을 통해서 하나님이 완전히 멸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에스겔은 하나님의 어, 백성들의 전체적인 회복의 말씀이죠. 결국은 이제 사십 장 나중에 넘어가면 어, 새로운 성전과 새로운 법과 또 새로운 질서를 통해서 완전히 새로운 땅을 통해서 하나님의 새로운 회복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에스겔 전체를 보면 비록 어, 하나님 백성들이 에, 완전 무너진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 회복을 생각하시고 하나님 회복을 이루시고 그 다음에 그, 어, 모든 대적들을 심판하시고 또한 에, 특별히 하나님을 공격하는 이런 세력들도 심판하시고 어, 새로운 성전을 중심으로 한 새로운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신다는 것이 바로 에스겔 전체의 이제 회복 프로젝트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회복 프로젝트에서 어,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교회를 대적하는 이 곡, 마곡, 예, 이런 세력들을 하나님이 예, 초자연적인 천재지변, 어, 여기 하늘에 어, 여기 나오죠. 불과 유황, 큰 우박, 이런 것들, 어, 마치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게 하신 하나님 심판으로 멸하신다. 오늘도 이러한 곡이 쳐들어오는 날이 바로 그날이 그들의 심판의 날이다. 오늘도 하나님 교회를 심판하는 이런 대적하는 모든 세력들에 의해서 하나님 초자연적인 천재지변, 하나님 역사로 하나님 직접 심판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기도와 하나님의 그 확신으로 믿음으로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